지역민이 사랑하는 찐맛집. 동네의 제철 음식을 가장 싱싱하게 맛볼 수 있는 곳. 추억이 있고 이야기가 있고 깊은 맛이 살아있는 곳을 찾아 맛 깊은 여행을 시작합니다. 푸른 바다가 반기는 경주 양남에서 여덟 번째 맛 깊은 여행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맛 깊은 여행 촬영만을 오매불망 기다리는 아나운서 신윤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공복인 김반장입니다.
네, 반장님.
네.
저희가 바다에 와 있습니다.
네.
사실 경주 하면 저는 이제 유적지들이 많아서 그런지 바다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경주에도 원래 이렇게 바다가 있는 건가요?
네. 음. 네. 아, 그럼요. 경주는 서울의 면적 두 배보다 큰 아주 큰 도시이고요.
네. 네.
특히 이 양남의 바다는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그러니까요. 저희가 경주 양남에 나와 있는데 바다가 정말 운치 있고 느낌 있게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네.
바다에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또 어떤 메뉴를 준비하셨을지 궁금해지거든요.
제 고향이 여기인데요.
오, 네.
어, 오늘은 제 고향의 맛을 한번 선보여 드리려고 하는데 날씨도 좀 더워졌고 그래서 보양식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은 보양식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쵸. 아, 보양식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여름철에 아무래도 입맛도 없고 하잖아요.
네. 네.
전복, 문어 아닌가 보네요.
음. 음. 네, 아닙니다.
<laughs> 어떤 건가요?
아, 오늘은 바다 장어인 붕장어탕과 소쿠리회를 준비했습니다.
네. 붕장어탕과 소쿠리회 굉장히 궁금해지기 때문에 저희 얼른 먹으러 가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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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김반장이 엄선한 고향 맛집. 오늘의 메뉴는 고소하고 진한 맛의 끝판왕. 여름 최고의 보양식 장어탕. 매일 아침 잡히는 고기에 따라 메뉴가 달라지는 싱싱한 소쿠리회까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반장님, 저희가 드디어 여행지에 도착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오늘 또 저희가 먹어볼 바다 보양식이 장어탕 그리고 소쿠리회인데요.
네. 음, 맞습니다.
사실 제가 다 잘 먹긴 한데 장어탕이 조금 걱정이 돼요.
음, 어, 어떤 게 걱정되시죠?
조금 비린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비린 맛도 잘 잡은 맛집일까요?
아, 그럼요. 여기는 삼 대가 운영하는 가게이고요.
오, 삼 대. 네.
어, 그 비린 맛을 잡는 비법을 가지고 있답니다.
일단 삼 대째 내려온다고 하니까 굉장히 역사가 있는 느낌이 들고요.
네.
저희가 또 소쿠리 회도 먹어볼 건데 이 회도 좀 기대가 되거든요.
음,
소쿠리 회라고 하면 뭔가 좀 다른 차별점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아, 일반적으로 이렇게 회를 시키면 예쁘게 이렇게 깔아내는 게 특징이라면 여기는 그냥 소쿠리에 투박하지만 아주 정성스럽게 어, 인정 넘치게 가득 담아주는 게 특징입니다.
네. 네. 또 보니까 소쿠리회에 어떤 종류인지는 안 써있네요.
네. 여기는 기본적으로 붕장어는 항상 나오고요. 나머지는 그날그날 잡히는 생선에 따라서 다르게 나오는데 오늘은 과연 어떤 게 잡혔는지 저희가 조금 운이 좋기를 기대해 보시죠.
네. 어, 그럼 매일매일 랜덤이란 소린데 오늘 오고 내일 오면 또 메뉴가 달라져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오늘의 소쿠리회는 저희가 어떤 행운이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드디어 오늘의 메뉴 등장! 푸짐하게 썰어 올린 소쿠리회와 함께 장어를 뼈째 푹 고아 진하고 깊은 맛을 내는 장어탕까지 완벽한 궁합! 보기만 해도 속이 든든해지네요.
와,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장어탕 맞아요, 반장님?
네, 장어탕입니다.
그냥 진짜 제가 원래 좋아하는 매운탕 같은데요?
네, 딱 비주얼은 그렇죠.
음, 네. 그리고 소쿠리회도 제가 또 오늘 딱 핑크 입고 왔잖아요.
네. 네.
제가 또 핑크색 좋아한단 말이죠.
핑크 공주인가요?
네, 어때요? 저랑 잘 어울리나요? 어때요?
네, 거의 뭐, 네, 그렇네요.
아, 이것도 저희 인증샷 한번 찍고 먹어볼까요?
네네.
와, 진짜 이게 로컬 감성을 그대로 현지인 느낌이 낭낭해서 이것도 에스엔에스에 반드시 업로드해야 되는 비주얼인 것 같아요.
네.
일단 저희 소쿠리회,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이잖아요.
네. 네네.
<laughs> 근데 오늘은 이 소쿠리회에 어떤 횟감들이 담겼을까요?
음, 붕장어랑 우럭, 밀치, 그리고 도다리가 들어있습니다.
오, 굉장히 맛있는 것들만 오늘 담긴 것 같은데 기분 탓일까요?
네, 맞습니다. 오늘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완전 럭키 비키 데이네요.
네.
<laughs> 이거 아시죠? 럭키 비키. 완전 럭키 비키잖아.
아, 네.
아, 모르시는 거. <laughs> 엠지 감성 꼭 배워오셔야 돼요, 반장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소쿠리회를 좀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게 좀 눈에 들어와요. 이거 어떻게 해서 먹으면 되나요?
콩가루가 올라간 여기 야채에다가 회랑 뭐 초장을 넣어서 비벼서 먹는 스타일로 준비된 건데요.
네.
뭐 취향껏 그냥 야채만 따로 드시고 회를 드셔도 되고, 아예 회를 넣어서 비벼 드셔도 되고, 거기다 밥을 넣어서 회덮밥처럼 드셔도 되고.
네. 아니, 지금 설명을 듣는데 침이 자꾸 고여가지고요.
네. 저도 지금 계속 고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침샘이 폭발했는데 얼른 이제 그만 말하고 저희 좀 먹어볼까요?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저는 한번 반장님이 추천해주신 대로 여기다가 초고추장을 뿌려서 만들어봐서 먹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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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드십시오.
아, 굉장히 푸짐한 한 쌈을 제가 쌌는데요.
배가 많이 고프신가 봅니다.
반장님. <laughs>
와, 보는 우리도 침샘이 폭발하는데요? 여러 종류의 회를 젓가락으로 푹 떠서 한꺼번에 맛볼 수 있다는 게 소쿠리 회의 또 다른 매력. 식감도 풍미도 다채롭게 팡팡 터집니다.
이게 확실히 회가 여러 종류가 섞여 있다 보니까 뭔가 식감도 더 풍부하고 그 회 특유의 고소함도 더 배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혹시 여기서 안 드셔보신 회도 있으신가요?
저 붕장어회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네. 음, 제일 많이 보이는 게 붕장어회입니다. 이렇게 하얀색.
음, 이 검은 부분이 우럭일까요?
다 하얀색인가요? 네.
음.
이번엔 제대로 된 여름 보양식 붕장어탕을 맛볼 차례. 매운탕처럼 얼큰하게 끓여낸 붕장어탕은 비린맛은 찾아볼 수 없고요. 구수하면서도 장어의 감칠맛이 살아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밥에다가 국물을 좀 이렇게 자작하게 찍은 다음에요.
음.
어때요? 저 맛잘알인지 한번 봐주세요. 다음에 여기 또 장어탕에는 이렇게 큰 장어가 올라와 있으니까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어때요?
네.
저 맛잘알인가요, 반장님?
네, 맛잘알 같습니다.
<laughs> 영혼이 갑자기 없으셨다 생기셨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아, 예.
음! 음! 아니 근데 장어가 녹아서 없어져가지고 근데 또 매운탕 맛은 아니고 되게 얼큰하게 시원하게 매운데 이 장어는 사르르 좀 녹아 없어지는 느낌이에요.
음.
아, 장어도 이렇게 크게 넣어주시니까 장어의 맛만 느껴보겠습니다.
음.
장어탕은 처음이라더니 제대로 즐기고 있는 유나 씨. 역시 믿고 먹는 김반장 추천 맛집이죠. 양남에서만 맛볼 수 있는 소쿠리회와 장어탕으로 열심히 몸보신 중인 두 사람. 아, 부럽다.
음, 반장님, 장어탕은 진짜 국물이 깊고 약간 얼큰하면서 시원한데 이 장어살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음.
되게 부드러워서 입안에 넣으니까 싹 녹는 느낌?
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죠?
네, 진짜 장어탕 초보분들도 이 집에 오시면 너무 잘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 소쿠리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일반 횟집에 가면 이렇게 한 점씩 딱 먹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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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때 뭐 쫀득함이 맛있긴 한데 저는 이렇게 입안에 한 입 가득 왕 먹었을 때 <laughs> 왕 먹어야 돼요.
왕 먹어야 되나요? 네.
네. 쌀에다가 넣어가지고 왕 먹었을 때 그 좀 입안에 가득한 느낌 너무 만족스럽고요.
네. 음. 음.
그리고 또 네 가지 종류가 있었잖아요, 회가.
네네.
뭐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맛이 다른 게 느껴져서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붕장어 같은 경우는 식감 자체가 좀 다르기 때문에 확 느껴지고, 이렇게 한꺼번에 많은 회들을 먹다 보니까 이게 좀 풍부하게 오래 씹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한 점 먹으면 금방 먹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확 넣어서 먹으니까 풍미도 막 확 느껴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왕!
왕!
네.
<laughs> 너무 맛있게 한 상 차림 저희가 다 먹어봤는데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네네.
한 줄 평의 시간입니다.
네.
오늘 어떻게 반장님부터 해보실래요?
아, 오늘은 유나 씨한테 양보하겠습니다.
저부터요?
네.
아, 제가 또 아까 전에 얘기를 하다가 생각난 건데 네 가지 회를 맛볼 수 있는 소쿠리회, 그 맛이 얼마나 다채로운지 맛보러 오세요.
네. 아, 이 앞에서 이렇게 조금 부담스럽네요.
<laughs> 어때요? 강하죠?
저는 그러면 뭐, 어, 반장답게, 어, 고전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전이요.
네. 장어탕 먹고 한소쿠리 하실래요? 어때요?
<laughs> 좋아요.
<laughs>
잘하시는데요, 반장님?
경주 양남에서 바다와 함께 즐기는 싱싱한 여름 보양식. 푸짐한 소쿠리회와 진한 붕장어탕으로 건강과 맛 모두 챙겨보시면 어떨까요? 맛 깊은 여행 다음 시간도 기대해주세요.